특별한 부분을 없애려고 특별히 신경을 쓴 것 같긴 해요. 이게 초연이 2013년이었던 것 같고 다섯 번째 5년이니까 5년 동안 평균적으로 1년에 한 번씩은 한 시즌씩 공연을 해온 셈인데, 이제 사실 이번 연습을 하면서 매번 지금까지 해오면서 조금씩 더 좋아지게 만들기 위해서 저번에 못 만졌던 부분, 연습 못했던 부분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업데이트를 해왔거든요. 이번 연습 때는 한 중간쯤부터 아, 이게 이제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느낌이 좀 살짝 오더라고요. 그러면서 또 한편에 드는 생각이 어쩌면 이대로 이 공연이 좀 일종의 프레임화가 돼서 배우들이 계속 바뀌고 이제 연출인 저도 바뀌겠죠. 또 더 좋은 배우들이, 더 젊은 배우들이 나이 들어서 계속 이렇게 작품을 통해서 관객을 만날 수 있는 어떤 매개체가 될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소박한 바람이 생기더라고요. 나중에 언젠가는 다른 사람들이 또 이 공연을 통해서 관객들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, 그 토대를 만드는 데 조금 집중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워낙 이게 오래된 작품이잖아요. 이미 어떤 작연출인 황재헌 연출이 이 작품을 다 이렇게 구성과 뭐 만들어진 어떤 그 틀이 다 있었기 때문에 그 틀 안에서 새로운 성열석 배우와 그리고 연옥을 하는 제가 그 사이를 이렇게 다른 방식으로 우리 각각의 색깔을 가지고 다른 방식으로 메꿔가는 것을 연출이 되게 많이 지지를 해줬고 연습 방향성도 그랬어서 되게 즐겁게 했습니다. 네.
이 작품의 남자 역할은 다 <laughs> 했던 것 같은데 정민의 과거고 전사이니까 당연히 이제 뭐 연기하는 데는 충분히 나의 과거를 더 지니고 연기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서 뭐 좋긴 하고요. 뭐 생각보다 더 나중에 예전에 인터뷰할 때도 제가 나중에 정말 나이가 들면 정민 역할에 도전해보고 싶다고 했었는데 그게 생각보다 너무 빨리 온 것 같아서 제가 생각보다 빨리 늙었구나라는 <laughs> 생각이 많이 듭니다. 그래서 아직 부족한 점이 좀 많지만 최대한 더 나이 들어 보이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얼마 전 위암이라는 판정을 받았습니다. 뭐 곧 죽는 건 아니고요. 어쨌거나 시간이 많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은 좀 쉬어야겠다는 생각에 화분이나 길러보는 중입니다.
서정민,
나의 친구.
나의 형제,
나의 A.
그리고 나의 천적.
항상 이 모양입니다.
사람을 귀찮게 만들죠.
그런데 왜
정민이가 없는 인생은 상상할 수가 없을까요?
나쁜 새끼.
미안해.
미안하면 다야?
미안해.
미안하면 다냐고. 내가 조심하라 그랬잖아. 절대 안 된다 그랬잖아.
아, 미안, 미안.
지금 7,530원도 못 받고 커피나 나르는 주제에 우리가 어떻게 애를 키워? 고시원 월세도 밀리면서 우리가 어떻게 애를 키우냐고! 핸드폰 요금도 제때 못 내면서 무슨 수로 애를 키우냐고! 한 대 피우고 올 테니까 설거지나 해놔.
야, 담배는 좀.
설거지 하면서 수술비 어떻게 할 건지 생각해 보라고!
잠깐.
확!
아우, 씨발.
안녕, 사랑하는 연옥씨. 야, 뭐 마실 거 없어? 뭐 시원한 거 없어?
없어.
주스 같은 거 없어?
없어.
너 어떻게 여자 혼자 사는 집에 마실 거 하나가 없냐?
없다니까.
나갈까?
싫어.
뭐래?
몰라.
갑자기 웬 풀?
야, 이거 풀 아니거든, 나 아니거든.
어쨌거나 너답지 않은데?
왜?
야, 너처럼 활동적인 성격의 소유자가 맨 땅에 붙어 사는 생물 따위에 관심이 있을 리가 없잖아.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? 저봐라, 너 그 손가락 자른다 그러다가 나 안 보고 싶었어? 난 보고 싶었는데?
별로. 놀고 있네.
진짜야?
야야, 시끄러. 아! 서정민. 대학에서 역사를 가르치고 나름대로 그 동네에서 알아주는 사람이죠. 세미나다 뭐다 늘 바쁜 사람입니다.
싹 다 나온 것 같지?
에휴, 집에 있는 건 어떻게 알았어?
<laughs> 야, 신문사에 전화 있었어.
왜?
아니 뭐 그냥 언제 들어오나 궁금하기도 하고. 넌 들어왔으면 전화부터 해야지.
네 전화기는 수신 전용이냐?
신문사에서도 전화 안 된다고 난리던데 무슨 일 있어?
아니야, 그냥 좀 쉬고 싶어서.
이집트는 어쩌고 거기 아직도 시끄러운 거잖아.
그렇지 뭐, 그런 게 어디 하루 이틀 일이냐.
이야, 우리 정연옥 기자님이 그런 먹잇감을 놔두고 들어오시다니 이상한데.
나 은퇴했어.
뭐?
응, 은퇴했다고.
왜?
아, 그냥 좀 쉬고 싶더라. 나이 드니까 이래저래 피곤하네.
야, 진짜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?
아, 아니라니까 진짜.
야.
솔직히 좀 좋은 점도 있어요. 이렇게 한번 휘젓고 사라지면 마음이 좀 차분해지거든요. 태풍이 불고 지나간 뒤 화창한 날씨 같은 그런 기분. 그런데 그날은 달랐습니다. 태풍이 연달아 찾아온 거죠.
저기 말이야, 계속 집에만 있을 거야?
왜? 아유, 오늘은 좀 쉬고 싶다.
아니, 앞으로 말이야. 은퇴했다며 계속 쉬기만 할 거야?
몰라.
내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말이지, 이게 좋은 기회인 것 같아.
뭐가?
그러니까 우리가 이 진지했었던 적이 별로 없었잖아.
<laughs> 그게 누구 때문이겠냐?
우리 좀 진지한 만남을 가져보는 게 좋을 것 같다. 주제를 정하자. 주제를 정해서 진지하게 토론을 해보는 거야. 어때? 그럼 그렇게 하는 거다.
아, 생각 좀 해보고.
언제부터 하는 게 좋을까? 일주일 뒤 어때?
생각해본다니까. 야, 정민아.
오늘이 수요일이니까 정확하게 일주일 뒤 다음 주 수요일에 보는 거야.
오늘 목요일이거든.
오늘이 목요일이니까 정확하게 일주일 뒤 다음 주 목요일에 보는 거야. 목요일마다 데이트라 멋진데.
나 다음 주 목요일에 안 와?
목요일날 먼저 간다!
야, 야! 아,
지겨울 법도 한데 둘 다 역사 이야기만 나오면 학생으로 돌아간 것 같다니까요. 근데 아예 이번엔 주제를 역사로 정하자니 만나기 전부터 겁이 났어요. 자기도 그랬는지 장소를 이상한 데로 골랐더라고요.
아! 역사라는 건 말이야, 기억을 기록하는 거야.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기억을 왜곡해서 일정한 형태로 기록하는 거지. 결국 지어낸 얘기라는 말인데, 그런 점만 본다면 신화나 소설하고 똑같다고 볼 수도 있겠지. 신화나 소설이라는 게 결국 사람들이 자기 기억을 왜곡해서 필요에 따라 자기 기억을 왜곡하는 거니까. 하지만 역사는 좀 달라. 기억을 왜곡하되 특정하고 학술적인 양식을 중요하게 생각해. 그런 기록이라는 측면에서만 본다면 역사가 훨씬 더 자세하고 우아해. 그래서 나는 역사가 좋아. 단순히 상상력이나 욕망을 투영하는 게 아니라 일정한 형식미를 추구한다는 점, 그 점이 마음에 들어.
미쳤어? 그딴 걸 왜 보러 가?
한국 시리즈 결승전 표 구하기 얼마나 힘든 줄 알아?
병신 새끼.
한국 시리즈 결승전 표 구하기 얼마...
3S 정책에 넘어가는 이 병신 새끼!
뭐해?
그냥 예뻐서.
뭐가?
너 하느님 믿어?
갑자기 왜?
그냥 좀 무서워서. 이래도 되나 싶네.
어차피 아담과 이브도 첫날 밤은 잊지 않았을까? 아브라함과 사라도 그렇고 요셉과 마리아도 그렇고. 나는 천주교 신자가 아니라서 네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다. 그래도 이거 하나는 확실히 하자. 어젯밤에 우린 역사를 만들었어. 우리 둘만의 역사가 시작된 거라고. 알겠어?
이경이가 엄마를 닮았나 봐.
뭐?
야, 그 남자친구란 놈 애가 듬직한 게 좋아 보이더라.
보지도 못했다면서 어떻게 알아?
전화 목소리 들으면 딱 알지. 요즘 애들 같지 않은 게 애가 좋아 보이더라고. 야, 언제 우리 넷이서 한번 여기 같이 와볼까?
됐어! 야구 보다가 체할 일이냐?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.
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. 언제 넷이서 같이. 야.
됐다! 내 인생의 야구장은 이번이 마지막이다.
연옥아, 결혼이란 게 이런 거야?
내가 어떻게 아냐.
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, 응? 내가 얼마나 사랑했는데, 응?
그러게.
그런데 어떻게, 응? 어떻게 나한테, 응? 도대체 어떻게 나한테, 내가 산 콘돔인데 그걸 어떻게 남편이랑 같이 사는 집에서, 우리랑 같이 사는 집에서, 연옥아, 나 어떻게 해야 돼?
그러게.
연옥아, 나 어떻게 해야 돼?
아, 그만 좀 해!
울지 마! 별거 아니야. 울음 그치자. 우리 정민이 그만 울자. 뚝!
이제 이경인 엄마가 살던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. 남자친구랑 같이요. 그리고 공부를 시작했습니다. 아, 검정고시라도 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얘기를 했는데 싫다는 거 설득하느냐고 진짜 애먹었습니다.
아저씨. 아저씨!
왜?
최고창의 개수가 1이 다.
난 몰라.
뭔 박사가 최고창도 모르냐?
원래 박사라는 것들이 그래. 자기 전공 외엔 아는 게 없어요. 넌 쟤 어디가 그렇게 좋냐?
갑자기 왜 그러세요?
아, 그냥 뭐 궁금하니까.
아, 갑자기 뭘 그런 걸 물어보세요.
<laughs> 그런 걸 물어지. 그건 뭘 물어봐. 아이, 빨리 말해봐.
에이, 아버님.
아이, 빨리.
에이, 에이,
빨리.
아버님!
간다.
아니, 그게 아니고요. 아침에 이게 왔더라고요.
뭔데?
어머님께서 보내신 것 같던데요.
그래?
네. 빨리 오세요.
연옥이한테 온 겁니다. 그러고 보니까 연옥이한테서 편지를 받아본 기억이 없네요. 연옥이한테 온 첫 번째 편지라 기대되는데요. 이건 편지인 것 같고, 이건 그러니까 이게요. 죄송합니다.